안녕하세요, 거미선생입니다.
There was once a young boy who was butterfly, living on a small farm under.
오늘은 알아두면 쓸데없는 웨버의 TMI 39가지를 알아볼까요?
Sad tale begins where the boy's troubles start.
웨버는 인간이던 시절 얼굴이 제대로 나온 적이 없습니다.
All the boy ever wanted was just to be seen, noticed by his father, who never meant to be mean.
머리는 더벅머리를 하고 있고, 어?
As the lonely days passed, jealous thoughts filled his mind.
눈은 웬디처럼 큰 하얀 눈을 가지고 있네요. 하지만 모드로 구현한 인간 시절 웨버가 있습니다. 엄마나. 돈스타브 스토리 설정 중 제일 친한 캐릭터는 웬디입니다. 하지만 쌍둥이 자매 아비게일한테는 선을 긋는 모습이 보입니다. 야! 웨버가 나왔을 때 목소리를 듣고 유저가 신디사이저를 계단에 떨어뜨린 것 같다고 남겼습니다. 그러자 클레이는 신디사이저를 계단 아래로 떨어뜨렸다고는 말하지 않겠지만 그렇지 않았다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답변을 남겼습니다. 어우 씨발 겁나 많네. 여러 주파수나 파형의 소리를 합성하여 새로운 소리를 만드는 악기라고 하네요. 웨버가 죽었을 때 영혼 두 개가 drop됩니다. 인간 영혼 한 개, 거미 영혼 한 개. 웨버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아이스크림입니다. 섭취 시 15 허기 보너스를 받습니다. 아이스크림 조사 시 우리가 꿈에 그리던 아이스크림이야 라고 대사를 합니다. 조용해. 원문으로 표기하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드림, 아이스크림, 림 드립을 친 웨버예요. 웨버는 특정 아이템을 조사할 때 가족과 관련된 대사를 합니다. 웨버는 거미와 인간을 말할 때 우리, 인간을 말할 때 나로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거미는 힘이라고 하네요. 웨버의 생일은 4월 30일입니다.
So cherish this time we have together. Happy Winter's Feast Eve.
웨버와 거미가 좋아하는 색깔은 빨간색입니다. 사실 초록색을 더 좋아합니다. 사실 모든 색을 좋아하지 않을까? 웨버는 벌목한 나무도 걱정을 합니다. 웨버는 친구 거미에 제한이 없습니다. 아, 컴퓨터 사양만 좋다면요?
웨버가 마술 상자를 조사할 때 숨바꼭질할 때 빌려도 되려나? 라고 말을 하는데요. 웬디가 조사하면 숨바꼭질할 때 마술 상자를 쓴다니 반칙이잖아 라고 언급합니다. 웨버는 날 수 있는 몬스터를 조사할 때 날 수 있는 걸 부러워합니다. 작은 까마귀를 조사하면 너는 까마귀한테 잡아먹힌 거니? 라고 물어봅니다. 거미류 몬스터는 강제 공격을 하지 않으면 공격하지 않습니다. 어? 여왕거미는 그냥 공격키를 눌러도 때려버립니다. 거미에게 여왕거미 모자를 착용시켜도 여왕거미 모자 효과를 받지 않습니다. 위커바텀 전용책인 거미 공포증 책을 웨버가 조사하면 거미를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어? 라고 대답합니다. 웨버는 괴물고기를 조사하면 이런 대사를 합니다. 웨버는 돼지가 공격할 때 돼지가 싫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돼지머리를 조사하면 그냥 친해지고 싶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돼지집이 광원이 있을 때 창문 너머로 돼지가 보인다고 말하지만 광원이 사라진 돼지집을 조사하면 왜 다들 나를 싫어하는 걸까? 라고 대답을 합니다. 웨버의 수염은 윌슨 수염보다 보온력이 낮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거미줄로 실뜨기를 합니다. 더 이상 판매하지는 않지만 웨버 피규어가 있었습니다. 웨버 피규어를 구매하면 거미 우산 스킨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장터에서 거미 우산만 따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알아두면 쓸데없는 웨버 TMI 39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 반응이 좋으면 알아두면 쓸데있는 웨버에 대한 N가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마워요.